먼저 6절을 읽겠습니다. 그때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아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는 바라. 내 나이 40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러므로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어. 그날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의 성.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오늘은 아주 제목이 심플하죠. 갈렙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주인공인 주연과 보조 역할을 하는 조연이 있습니다. 당연히 주인공을 역할을 하는 주연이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대부분 주연의 연기를 하는 사람은 아주 연기를 잘하는 톱스타가 캐스팅이 됩니다. 그러나 주연만 잘한다고 해서 드라마와 영화가 흥행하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잘 되는 영화와 드라마에는 명품 조연이 있다고 합니다. 이 조연의 역할에 따라서 주인공이 더 빛나기도 하고 이야기가 더 흥미롭게 진행되기도 합니다. 관현악을 연주하는 오케스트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케스트라의 바이올린 파트는 퍼스트 바이올린과 세컨 바이올린 두 파트로 나뉜다고 합니다.
퍼스트 바이올린의 연주자는 주 멜로디를 연주하고 세컨 바이올린의 연주자는 보조 멜로디를 연주하여 퍼스트 바이올린을 돕는다고 합니다. 이럴 때 보다 풍성한 울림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도 반주자들이 있죠. 이렇게 반주를 할 때 퍼스트 오르가 신디가 있고 세컨 신디가 있죠. 이렇게 하는 이유는 더 풍성한 음을 연주하기 위해서입니다. 성경에도 주연과 조연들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이 여호수아서의 주인공 주연은 누구일까요? 물론 모든 성경의 주연은 하나님이십니다. 인간 주연은 누구일까요? 여호수아서의 인간 주연은 누구일까요? 예, 여호수아입니다. 윤수아가 아니라 여호수아입니다. 예. 재미없나요? 예. 여호수아는 모세의 후계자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정복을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우리 매일 성경을 묵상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잘 살펴볼 수 있었죠. 근데 오늘 말씀에 여호수아서의 조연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은 바로 갈렙입니다. 나는 영원히 갈렙. 예. 제가 한 게 아니고요, 박지원 목사님께서 알려주셨어요. 이렇게 하면 어떤 반응이 있을지, 이 노래를 아시고 약간 웃으신 분들은, 약간 좀 세대가 있으신 분들이고, 감이 안 잡히신 분들은 약간 신세대세요. 예. 여러분 중에도 여호수아는 들어봤지만 갈렙이라는 이름은 처음 듣는 사람도 아마 있을 거예요. 그만큼 갈렙은 성경에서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 인물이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살펴보겠지만 이 갈렙의 신앙은 우리에게 큰 울림을 안겨다 줍니다. 매일 성경을 잘 묵상하고 있는 사람은 알겠지만 이제 가나안 정복 전쟁이 끝이 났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가나안 땅을 다 차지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차지해야 할 남은 땅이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이제 늙었고 나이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이제 정복 전쟁 하지 말고 땅을 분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서 1장부터 12장까지는 땅을 정복하는 전쟁을 하는 이야기라면 13장부터 19장까지는 땅을 분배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14장에서는 이제 요단강 서편 땅을 분배하는 내용이 시작됩니다. 이때 유다 지파가 땅을 분배받기 위해 제비뽑기를 하기 위해 여호수아에게 나왔습니다. 이때 유다 지파에 속한 갈렙이 함께 나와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했죠.
여호수아, 하나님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오. 그때 내 나이가 40세였고 모세가 우리에게 가나안 땅을 정탐하라고 보내지 않았어. 이 갈렙의 말을 들은 여호수아는 45년 전에 가데스 바네아에 있었던 일을 회상합니다. 자신도 갈렙과 함께 그 현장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45년 전 가데스 바네아에서는 과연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시간을 돌려서 45년 전으로 한번 돌아가 봅시다. 민수기 13장에서 14장을 보면 45년 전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있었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나온 지 약 2년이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한번 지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자, PPT에 그림이 있는 게 있을 건데 없습니까? 방송실 없어요? 없으면 계속 진행할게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저쪽에 이제 고센 라암세스 이제 이집트에서 이제 홍해를 건너서 나왔어요. 저쪽에 보면 이제 시내 반도인데 이제 시내산을 지나서 이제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각 이스라엘 지파에서 지도자 한 명씩을 뽑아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 근데 전쟁에서 승리를 하려면 그 지형이 어떠한 지형인지 잘 알아야 되고 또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인지 적을 잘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땅에 정탐꾼, 스파이를 미리 보내어서 조사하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모세는 12명의 정탐꾼, 스파이를 가나안 땅으로 보내었습니다. 이 12 정탐꾼은 40일 동안 가나안 땅 이곳 저곳을 다니면서 그 땅이 어떤 땅인지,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지 낱낱이 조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다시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해서 백성들에게 보고를 했습니다. 먼저 12명 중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10명의 정탐꾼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습니다. 먼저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죠. 과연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를 정도로 아주 너무나도 좋은 땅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나쁜 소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은 매우 강하고 그 성읍은 매우 크고 견고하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 그곳에는 거인족, 자이언트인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땅을 결코 차지할 수 없습니다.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술렁술렁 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한 사람이 나섭니다. 바로 그 사람의 이름은 갈렙입니다. 갈렙은 12 정탐꾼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갈렙이 이렇게 말했죠. 여러분, 쉿, 조용하시오. 조용하시고 제 말 좀 한번 들어보십시오. 우리가 그곳에 가서 그 땅을 차지합시다. 그곳 사람들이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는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자 앞서 말한 10명의 정탐꾼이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절대 그 땅을 차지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우리보다 훨씬 강합니다. 심지어 그들은 거대하기까지 합니다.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쪼매한 메뚜기 새끼에 불과합니다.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의 말을 더 신뢰했을까요? 10명의 정탐꾼의 말이겠습니까? 아니면 갈렙의 말이겠습니까? 역시 쪽수가 많은 게 유리했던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10명의 정탐꾼의 말을 더 신뢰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이제 울고 불고 난리가 났습니다. 아이고, 이제 다 끝났다. 고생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차라리 진작 이집트에서 죽었으면 좋았을걸. 광야에서 이전에 죽었으면 좋았겠다 하면서 다시 한 사람을 세워 이집트로 돌아가자 하라고 말을 합니다. 백성들의 원망과 원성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여호수아와 갈렙이 나서서 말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 땅의 주민이 아무리 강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맙시다. 그들은 우리의 먹이, 우리의 밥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은 백성들에게 먹혔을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백성들은 돌로 여호수아와 갈렙을 쳐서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개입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조리 다 죽이고 다시 새롭게 시작하려고 하셨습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을 말렸고 하나님은 바로 다 죽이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을 제외하고 원망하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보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을 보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반면 그들의 자녀들, 광야에서 태어났던 그들의 자녀들은 40년 동안, 그들이 죽을 때까지 40년 동안 광야를 방황하겠지만, 쉽게 말하면 광야를 뺑뺑이 돌겠지만 가나안 땅을 보게 될 것이다. 그들의 자녀는 들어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45년 전 가데스 바네아에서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갈렙은 그때 일을 회상하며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또 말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 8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예, 띄워주세요. 여기 보면 나와 함께 올라갔던 백성들은 누구를 가리킬까요? 나와 함께 올라갔던 백성들 10명의 정탐꾼을 가리킵니다. 그 10명의 정탐꾼은 그 땅의 주민들이 강하고 그 성읍은 매우 견고해서 결코 우리는 그 땅을 차지할 수 없다고 말하는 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해서 백성들의 마음이 무너지게 했습니다. 그러나 갈렙은 하나님 여호와께 어떻게 했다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 충성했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을 정확하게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한 띄워주시겠어요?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습니다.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습니다. 입니다. 그렇습니다. 45년 전 갈렙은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믿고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현실만 바라보고 불가능하다고 말을 했을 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가능하다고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10명의 정탐꾼과 여호수아와 갈렙은 똑같은 것을 경험하고 왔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보고는 큰 차이가 있었죠. 10명의 정탐꾼은 그 땅을 차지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우리는 할 수 없다라고 말을 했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땅을 차지하는 것은 가능하다. We can do it. 우리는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이런 큰 차이를 낳았을까요? 똑같은 것을 경험했는데 무엇이 이런 큰 차이를 낳았겠습니까? 10명의 정탐꾼은 긍정적인 사람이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부정적인 사람이라서 그럴까요? 어떻게 해서 이런 큰 차이를 낳았을까요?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땅을 차지해 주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12명의 정탐꾼 모두 이 사실을 듣고 잘 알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아는 것과 믿는 것은 차이가 있었습니다. 10명의 정탐꾼은 이 사실을 잘 알았지만 온전히 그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현실의 문제 앞에 절망했던 거죠. 반면 여호수아와 갈렙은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적들이 아무리 크고 강할지라도 능히 이길 수 있다. 이처럼 믿음의 차이가 완전히 다른 보고를 낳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가 되고 있습니까? 오랫동안 교회를 다닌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 어느 정도는 압니다. 물론 오랫동안 교회를 다녀도 하나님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도 있긴 하죠. 그래도 교회 짬밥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하나님에 대해 잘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머리와 가슴과 행동 사이에는 따로 놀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다 압니다. 그러나 막상 일이 잘 풀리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염려하고 걱정합니다. 하나님 다 책임져 주실 거라는 걸 알면서도 머리는 아는데 막상 걱정하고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잘 안다면 그것을 믿고 인내하고 소망을 품고 나아가야 되는데 그게 잘 되지 않습니다. PPT 한번 띄워주시면 이번 주에 신문에 한 기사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이 기사의 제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무속인 시절 손님 40%가 기독교인 점점점 사모 권사도 찾아와. 이번 주에 국민일보에 나온 신문인데 이 기사는 26년간 무당으로 무속인으로 살다가 8년 전 기독교인이 된 부산의 한 집사님을 인터뷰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분은 과거 자신이 무속인 시절 찾아온 손님의 무려 40%, 쉽게 말하면 10명 중에 4명이 기독교인이었다고 합니다. 이 중 청년이나 일반 성도들은 물론 심지어 목사님의 사모님, 권사님, 중요한 직분자들까지 다양하게 있었다고 합니다. 이분이 지적하는 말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이제 이분이 이제 기독교인이 되고 나서 이제 지적하는 말은 다음과 같았어요. 기독교인들이 점을 보는 행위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이 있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에 대해서 온전히 믿지 않기 때문에 귀신의 힘을 빌린다는 거죠. 점을 본 사모님, 권사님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몰랐을까요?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결정적으로 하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가 되지 못했던 거죠. 하지만 갈렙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히 하나님을 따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갈렙을 평가하시길 이렇게 평가하십니다. 민수기 14장 24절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하나님께서 갈렙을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 10명의 정탐꾼과 달랐다라고 말하며 나를 온전히 따랐다라고 평가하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번 한 번만 이렇게 평가하신 것이 아니라 또 민수기 32장에서도 또 이렇게 또 평가하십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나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느니라 하시고, 예. 여기서도 갈렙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앞서 살펴보았듯이 8절에서도 갈렙 자신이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습니다라고 말을 했고, 또 9절에서도 모세도 갈렙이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처럼 갈렙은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던 사람입니다. 성경에 보면 인물들의 별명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퀴즈, 믿음의 조상 하면 누구죠? <coughs> 누구죠? 아브라함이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누구죠? 다윗입니다. 자, 퀴즈 이거 맞춰야 돼요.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던 자 누구죠? 좀 전에 살펴봤잖아요. 누구죠? 예, 갈렙입니다. 예. 딱 여러분 딱 갈렙 하면 아, 갈렙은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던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갈렙은 45년 전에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습니다. 그런데 45년 전에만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던 것이 아닙니다. 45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 갈렙의 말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10절과 12절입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냈던 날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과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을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갈렙은 먼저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금까지 살게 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을 정탐할 때의 나이가 40세였는데 이제 45년이 지나서 지금은 몇 세다라고 말을 합니까? 85세가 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85세 노인이 되었는데도 지금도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힘이 빵빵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45세 시절과 85세인 시절 신체적으로 변화가 없었을까요?
당연히 있었겠죠. 40세 때는 그래도 얼굴도 빤빤하고 머리에 숱도 많고 팔과 다리에 근육도 있었을 겁니다. 근데 45년이 지난 85세는 얼굴도 좀 쭈글쭈글하고 머리숱도 많이 없고 근육도 많이 줄었을 겁니다. 그러나 갈렙은 그 갈렙의 열정만큼은, 그 갈렙의 믿음만큼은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했습니다. 갈렙은 자신이 지금도 전쟁에 나가 싸울 수 있으니 이전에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산지를 내게 달라라고 말을 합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이 노래도 있잖아요. 이 갈렙의 고백이에요. 갈렙은 비록 나이가 많았지만 하나님께서 45년 전에 자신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산지를 내게 달라라고 말합니다. 내가 나아가 능히 그 땅을 차지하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갈렙이 달라고 요청한 그 산지는 헤브론이라는 성읍입니다. 이 헤브론은 높은 산지에 위치해 있었고 크고 견고한 성읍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곳에는 거인인 자이언트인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전에 10명의 정탐꾼들이 그곳 주민들은 크고 강하다라고 말을 했는데 바로 아낙 자손들을 보고 한 말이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절망했죠. 앞서 여호수아가 많은 성을 점령했지만 아직 헤브론은 점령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갈렙은 그 헤브론을 나에게 달라라고 말하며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능히 헤브론을 점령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85세가 되면은 은퇴하고 나서 편하게 쉴 나이입니다. 굳이 사서 고생할 필요가 없습니다. 갈렙은 이미 차지한 땅, 남은 인생을 편하게 쉴 수 있는 땅을 요구할 수도 있었습니다. 굳이 힘겹게 전쟁을 치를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갈렙은 쉬운 길보다 어려운 길을 선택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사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45년 전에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땅이 아직 다 성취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갈렙은 이제 남은 인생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을 이루기 원했습니다. 45년 전이나 45년이 흐른 지금이나 그의 믿음은 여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끝에도 갈렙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14절 우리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예, 여기서도 갈렙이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쫓았다. 아까 살펴봤듯이 온전히 따랐다. 하나님께 충성했다. 다 같은 말입니다.
45년 전에도 갈렙은 하나님을 온전히 쫓았고 45년이 지난 지금도 하나님을 온전히 쫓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멋있지 않나요? 이것이 바로 명품 신앙, 간지나는 신앙입니다. 한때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어요. 매일 기도하고 말씀 읽고 큐티하고 뜨겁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듣는데 은혜가 막 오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생생하게 느껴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크게 경험될 때가 있어요. 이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정말 눈물을 흘릴 때도 있고 주생주사, 내가 주님을 위해 죽고 주님을 위해 살겠다라고 고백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뜨거움이 계속 이어지지 않죠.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의 이 신앙의 열정이 점점 사그라듭니다. 이제는 말씀을 듣는데 은혜도 안 되고 억지로 마지못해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겨우겨우 신앙생활을 합니다. 심지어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실까라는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물론 신앙생활이 늘 한결같이 좋을 수는 없습니다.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미생을 보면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인생의 맛이지라고 하는데 신앙생활의 맛도 왔다리 갔다리 해야지 그게 사실 신앙생활의 맛입니다. 그런데 신앙이 좋다, 신앙이 성숙해진다는 게 뭐냐? 좋았다가 안 좋았다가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점점점 줄어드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신앙이 어릴 때는 이게 왔다리 갔다리 폭이 막 주식이 변화되듯이 커요. 근데 신앙이 좋은 사람들은 점점점 줄어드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상황과 환경에 상관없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따릅니다. 마치 갈렙과 같이요. 우리는 갈렙과 같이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늘 이 일에 실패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 어떠셨습니까? 하나님 온전히 따르고 사셨습니까? 아마 그렇지 못할 때가 많죠. 그러나 여러분, 괜찮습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그 일을 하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한결과 같은 삶을 사셨습니다. 한결같이 하나님을 섬기셨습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이 말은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은 신실하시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변함없으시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한결같이 하나님을 사랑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한결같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온전한 인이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한결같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할 때 가능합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실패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일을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 오셨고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예수님을 떠나지 말고 예수님 곁에 딱 붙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껌딱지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부족하지만 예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붙어 있으면 예수님께서 점점 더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바라기는 우리가 예수님께 딱 붙어 있음으로써 그분의 사랑을 경험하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갈렙처럼 나중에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내가 그때도 하나님을 잘 섬기려고 노력했고 지금도 하나님을 잘 섬깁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해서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